그러니까 매트 밑에 또 핑크색 아이소핑크 단열재가 한 50cm 정도 더 밖으로 돌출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?
예. 예, 일반적인 주택에서는 이 외부에 단열재를 빼지 않고 버림 콘크리트라는 버림을 타설하고 또 비드법 보온재로 사용을 해서 건축을 하게 됩니다. 패시브 하우스에서는 단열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? 이 외부에 있는 이 열이 집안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최소한 앞에 50cm 이상의 단열재를 빼줌으로 해서 열교차를 가능하면 줄이기 위해서 이 외부까지 빼놨습니다. 이 설치 또한 그냥 한 장으로 한 게 아니고요. 두 장을 사용해서 밑에 100mm짜리를 이렇게 깔았다면 그 위에 100mm짜리는 또 이렇게 지그재그로 깔고 해서 이 틈바구니, 이런 틈바구니 여기 보시면 전부 이것도 저희들이 폼으로 작업을 해서 전부 막지 않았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장은 이렇게 깔무를 해서 여기서부터 오는 열교를 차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외부에 전부 다 사용을 했고요. 비드법 보온재는 물을 흡수하게 됩니다. 세월이 오래 가면 사실은 단열의 역할을 제대로 못 해주는 게 맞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. 압출법은 습을 본인이 차단하지 본인이 이 습을 빨아들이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 역할이 영구적으로 오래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바닥이나 또는 웜 루프 할 때는 반드시 압출법 보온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
건축비가 사실상 더 상승되는 요소지 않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?
예, 건축비는 물론 당연히 상승됩니다만은 제가 건축주한테 이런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고 실비, 실제 원가 자재비 정도만 약간 올라가면 가성비에서는 100% 이상 좋습니다. 오랜 세월 사시면서 단열 효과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냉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고 한 그런 주택에서 사실 수 있도록 제가 실자재비만 말씀드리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